내 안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나라는 사람은요, 하늘이 되어서 그것을 그냥 수용하는 거예요. 나한테 나쁜 짓을 하는 놈한테 어떻게 감사해요. 죄책감은 좋은 거예요. 불평은 나쁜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면 안 돼요. 불평, 불만하면 안 돼요. 고독은 좋은 거예요. 여러분의 감정을 믿으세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는 건 뭐예요? 자, 여러분, 오늘은 그 회복력 수업, 어, 회복력 수업이라는 책의 두 번째 북뽀개기 시간인데요. 오늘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내 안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이제 좀 더 실천적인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 어, 제가 재밌게 본 게요. 슬픔, 그러니까 여기서 목차가 어떻게 되냐면 슬픔, 상실, 그 다음에 죄책감, 불평, 신경계통, 사다리, 고독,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 재밌어요. 보세요, 여러분. 자, 슬픔과 상실이라는 감정은요, 뭐냐면요. 이거 어떻게 우리가 다스려야 되냐면요. 자, 이런 거예요. 날씨의 비유래요, 날씨. 자, 날씨는요, 변화무쌍하죠. 비가 오기도 했다가, 가을 날씨처럼 청명하기도 했다가, 폭풍우가 몰아치기도 하고, 태풍이 오기도 하고, 어, 바람이 선선히 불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날씨가 있어요. 근데 뭐예요? 그게 이제 내 마음속에 있는 거죠. 내 마음속에 그런 날씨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뭐예요? 나는 뭐가 돼야 돼요? 하늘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은 날씨가 태풍이 온다고 해서 하늘이 막 어떻게 다, 달라져요? 그렇지 않아요. 하늘은 바탕이에요, 바탕. 하늘은 바탕이고 그 안에 일어나는 그런 날씨의 변화가 감정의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내 감정의 기복이 있죠. 변화가 있잖아요. 근데 하늘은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뭐예요? 하늘은 모든 날씨를 다 수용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 마음 있잖아요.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각종의 그런 감정들을요, 나는 그냥, 나라는 사람은요, 하늘이 되어서 그것을 그냥 수용하는 거예요. 뭐 나쁜 감정은 내가 아니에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나를 이루는 모든 것은 자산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죠. 하늘과 같이 모든 나의 감정을 수용한다. 자, 그러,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본 자세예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야 돼요. 이 말은 굉장히 모든 책에서 거의 다 나오는데요. 지금, 지금 현재 머물기. 그 연습이 돼야지 지금 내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날씨의 변화를 내가 그대로 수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수용한다. 그대로 받아들인다. 어떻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불쾌해. 내가 지금 분노해. 왜냐하면 좋은 감정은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리고 이런 책을 보지 않아도 여러분 스스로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리는 거잖아요. 근데 부정적인 것들을 우리가 굉장히 낯설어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학습된 면이 있기 때문인데요. 사회가 학습하는 거예요. 사람은 착해야 돼. 화를 내면 안 돼. 화내는 건 나쁜 거야. 너가, 너 항상 감사해. 매사에 감사해라. 어떻게 매사에 감사해요? 나한테 나쁜 짓을 하는 놈한테 어떻게 감사해요? 그런 놈한테는 분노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럼 분노를 해야 돼요. 우리는 분노할 줄을 몰라요. 원망할 줄도 몰라요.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원망하고 제대로 미워하고 그런 감정들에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훅 들어올 때 내가 당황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거 생각하면 나쁜 사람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나를 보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나를 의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을 의심하지 마세요. 그것처럼 솔직한 게 어딨어요. 그리고 어, 상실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슬픔과 상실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사실 인생은요, 상실의 연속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내가 소멸하는 거. 나라는 사람이 상실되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죽음처럼 보편적인 건 없는 거예요. 우린 다 죽잖아요. 근데 누구나 사는 건 아니에요. 그 우리는 살기 위한 연습을 해야 돼요. 사람답게 사는 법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회복력도 배우는 거고. 이 책에서는요, 슬픔과 상실을 오 단계로 나누, 나눠요. 자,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이렇게 다섯 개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슬픔이나 상실이 왔을 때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느낌이에요. 먼저 부정이 아니야. 그게 아니, 아니야. 사, 회사가 망했어. 아니야. 설마. 그럴 리가. 안 망했을 거야. 부정해요. 현실을. 그 다음에 감정은 분노. 망한 걸 알았어. 그러면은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르죠. 그 다음에 그런 감정이 계속되다가 그 다음에 타협을 해요. 그래. 그래도 어, 건강을 잃진 않았잖아. 뭐 대충 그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타협을 시도해요. 그 다음에 우울해요. <laughs> 우울함에 빠져요. 그러다가 결국은 그 우울감도 지나서 결국은 그걸 수용하는 단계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런 단계를 거치는데, 그런 우리가 분노나 그런 걸 느낄 때 이런 감정들 있잖아요. 부정하는 감정, 분노, 뭐 타협, 우울증 그런 감정이 느껴질 때요. 그것을 적어보세요. 이 책에서는 적으라고 그래요. 일기장을 써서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나의 내 내면의 감정의 변화, 날씨의 변화를 그냥 그대로 적으라는 거예요. 그게 왜 필요하냐면 내가 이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한 방법인 거예요. 하나의 이제 노하우인 거예요. 노하우인 거죠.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건 하나의 예고요. 다른 걸 해도 돼요. 다른 활동을 해도 돼요. 그 감정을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기 위한 다른 활동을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보시면 될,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이 작가는 일기장에 써라, 감정을 쏟아내라. 그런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는 거죠. 이게 여러분, 작가는요, 감정은 흐르도록 해야 된다. 딱 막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부정. 난 지금 화나지 않았어. 난 괜찮아. 나는, 나는 불행하지 않아. 난 행복해. 그렇게 감정을 틀어막지 말고 그것은 흐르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날씨의 변화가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겠죠? 이게 또 재밌는 게 공자의 말씀이랑 연결이 되는데, 공자 이런 말 하죠.
이게 절지라고 해서요. 이게 마디 절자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대나무를 보면 여러분, 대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마디가 생기잖아요. 그리고 또 다음 자라고 또 다음 자라고 이런 식의 마디, 마디, 절, 마디, 절. 이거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끊어주는 거예요. 단계, 단계 끊어줘야 되는 거예요. 논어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에이 불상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슬픔이, 슬프래. 슬픔이 지나쳐서 너를 상하게 하지 말라고 그래요. 슬픈 걸 표현하는 건 좋아요. 흐르게 해야 돼요. 근데 이 작가가 말한 것처럼 감정이 다섯 가지 단계가 있잖아요. 그 단계로 나아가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수용이잖아요. 슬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 슬프죠. 근데 그 슬픔으로 인해서 네, 너의 몸과 마음이 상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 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전통 그 장례식에 보면 곡을 하잖아요. 이 곡이라는 게요, 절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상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 슬픔에 내가 압도당하는 게 아니라, 어떤 슬픔이나 실패에 내가 압도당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과정을 거쳐서 감정을 부인하라는 게 아니라 그걸 잘 흐르게 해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내가 일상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 그게 마디를 맺어주는 것이고, 이 책에서는 다섯 개의 단계로 나눠주는 거죠. 그러니까 고전과 현대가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거, 그런 걸 보면은 굉장히 쾌감을 느끼는 거죠. 이게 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공자도 사람이고요. 이 작가도 사람이고 저도 사람이고 여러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에 대한 통찰을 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죄책감이라는 감정이 있어요. 죄책감. 우리가 되게 재밌는 표현이 많은데요. 자, 죄책감은요, 뭐예요? 잘못이 있어서 그것을 사과하고 그리고 그것을 수정하고 만회할 기회를 얻는 것이 죄책감의 좋은 긍정적인 측면이에요. 죄책감은 좋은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당연히 죄책감을 느껴야지 개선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공자의 말로 치면은 부끄러움이죠. 수치심. 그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쓸데없는 것에 죄책감을 가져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생존 죄책감. 자, 어떤 큰 사고가 났어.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었어. 근데 나는 생존했어. 살아남았어. 근데 내가 혼자 살아남았다는 것에 대해서도 죄책감을 가져요. 도대체 이게 무슨 죄책감이에요, 도대체. 그리고 분리 죄책감. 내가 어, 바빠. 내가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부모님이 아프신데 옆에 있지 못해. 그래서 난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부모님 옆에 있어주지 못한, 아픈 부모님 옆에 있어주지 못하는 죄책감. 분리 죄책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또 내가 출장에 갔어. 해외 출장에 가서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의 생일날 같이 있어주지 못해. 미안하고 죄책감이 들어. 그런 걸 이제 분리 죄책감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러분 죄책감이 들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죄책감에 맞는 거예요, 이게?
전혀 맞지 않죠. 왜 그래요? 제, 내가 잘못한 게 없잖아요. 내가 출장을 가는 게 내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큰 사고에서 나만 살아남았어. 그게 내 잘못이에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맞지 않은 죄책감이에요. 근데 내가 그런 어떤 감정이 든다는 건요, 그 안에 어떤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어, 내가 잘못, 잘못이 없는데 죄책감이 들 일이 아닌데 죄책감이 든다는 건 뭐예요? 그 밑에 이유를 찾아보라는 거예요. 더 밑에까지 내려가면 뭐가 있냐면 나는 가족 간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인 거예요. 가치, 내가 생각하는 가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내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우리는 여기, 여기까지 생각하죠. 아, 그래. 아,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회사에서 출장 일이 있어서 간 거잖아. 난 죄책감이 느끼면 안 되지 하고 끝날 게 아니라 내가 죄책감을 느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왜 죄책감을 느끼지? 아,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특별히 가족 간의 이런 관계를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해서 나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를 알아야지 그 감정을 다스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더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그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불평. 불평이란 감정이 생겼어. 그럼 뭐예요? 자, 불평은 나쁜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면 안 돼. 불평, 불만하면 안 돼요? 좋은 거예요. 자, 성공한 사람은 불평하지 않는다. 불평, 불만하는 사람은 성공하지 못한다. 그 말, 그런 말이 있다 쳐요. 그래서 아, 나는 불평, 불만이 막 가득한데 말을 안 해. 그 나쁜 거니까 불평, 불만하면 성공하지 못하니까 난 안 할 거야. 그게 아니고요. 이 말은 그거랑 똑같아요. 나는 어, 수능 만점자들이 매년 나오잖아요. 그분이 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아, 그럼 아, 나도 수능 만점 받아, 받기 위해서 교과서만 공부해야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까 죄책감이랑 비슷한데요. 내가 불평을 느껴. 불평, 불만이 생겨. 그러면 그거는 뭐냐면요, 그 밑으로 내려가 보란 말이에요. 원인이 있다고요. 여러분의 감정을 믿으세요. 여러분 누구 사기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스스로를 사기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럼 여러분 내면에서 생기는 그 감정에 솔직하란 말이에요. 인정을 하고요. 그리고 그럼 내가 왜 이런 마음을 느끼는지를 분석하란 말이에요. 더 내려가서. 자기의 감정을 발견해야 돼요. 우리가 세상에 얼마나 이 그 인위적인 사회에 살고 있으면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그 감정조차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발견이라는 수고로움을 해야지 비로소 느끼는 이 얼마나 참담한 일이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우린 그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라도 내 감정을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자, 불평, 불만이 많아. 그런 건 뭐냐면요, 그 감정은 뭐냐면요, 불안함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무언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것이, 그것이 불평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왜 불안하지? 그것을 찾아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죄책감, 불평, 불만감 그런 것에 압도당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그냥 아니야, 부인이 아니라 난 행복해, 자기 기만이 아니라 그 감정을 인정하고 밑으로 내려가서 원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건강해지고 회복력이 강화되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신경계통 사다리라는 이 되게 재밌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저도 우울증을 겪으면서 느꼈던 부분인데요. 어, 신경계통 사다리라는 게 있대요. 어디 갔냐? 있구나. 어, 몸이 당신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예요. 자, 보면요. 이렇게 사다리가, 신경계통에 사다리, 사다리가 있어서 최상층, 중간층, 최하층 이렇게 있어요. 최상층은 사회랑 연결되는 그런 파트고요. 중간층은 이제 내가 내 감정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투 혹은 도피, 회피, 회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최하층이 폐쇄 혹은 동결이에요. 동결. 제가 여기까지 갔었죠. 폐쇄, 인간관계 단절, 그 다음에 회피, 그리고 도망가는 거예요. 거기를 지나서 이제 폐쇄. 거기까지 제가 갔다 왔는데, 여, 여기서는요, 이 책에서는 이 사다리를 어떻게 왔다 갔다 할 것이냐. 어, 내가 그럼 왔다 갔다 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떨어진 걸 빨리 알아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위로 올라갈 수 있게 감정을 조절하는 법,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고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뭐 고독은요, 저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고독은 좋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고독을 우리, 우리 사회는요, 고독하지 않아서 문제예요. 너무 혼자 있지 못해. 우리가 집에 혼자 있다고 해서 고독한 게 아니에요. 집에 혼자 있지만 뭐 티비 보고 영화 보고 뭐 게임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고독하지 않죠. 왜 고독이 좋냐면은 고독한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발견하라는 의미에서 고독이 좋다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그 우주를 탐험해라. 아무도 탐험하지 않아요. 정작 자기 자신의 우주를 탐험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요, 나의 내면을 탐구하는 자기의 감정을 어떻게 발견할 것인지, 그래서 결국은 목적은 뭐예요? 우리 인생의 회복력을 강화시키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어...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는 건 뭐예요? 마지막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자산은 뭐예요? 그것은 내 마음이죠. 책에 보면은 어, 조난을 당해서 십칠 일 동안 혼자 생존했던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사람이 한 말이에요. 내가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었던 건 내 마음뿐이었다. 그리고 결국 그 마음 때문에 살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팬데믹이라는 그런 plan A가 없어진 상황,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그런 상황에 강제적으로 직면하게 됐는데요. plan B만 남아있을 때, 그러니까 plan A가 강제로 사라진 때 우리는 어떻게 plan B로 갈 것이냐, 어떻게 회복력을 만들어 나갈 것이냐에 대한 굉장히 어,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하루면은 금방 읽어요. 하루면은 읽을 수 있는 책이니까 여러분만의 시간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리고 여러분 책을 읽을 때는요, 도식화해서 한 장, 두 장으로 요약하세요. 그래야지 내게 되는 거예요, 비로소. 책을 한 권을 읽더라도 제대로 읽자. 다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내가 이 책을 내 걸로 만들었냐가 중요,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더 재밌는 북 뽀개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씩 움직이는데 지금 같은 속도로 두 박자로 땅땅땅땅 두 번, 두 번 움직여. 그리고 두 번 연속으로 대각선과 왼쪽, 왼쪽, 두 박자에 한 박자를 움직이는 네, 양쪽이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한 번은 왼쪽 몸과 오른쪽 몸을 활용하는데.